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충주 엄정면에 있는 원곡 소류지 소개해드립니다. 이곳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시원해서 좋아하는 곳인데요. 문제는 붕어 1도 없는 붕어 멸종설 도는 배스터입니다. <laughs> 아주 시원한 곳이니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곡 소류지는 약 7,000평 정도 됩니다. 자리는 많지 않아요. 제방 쪽 연안과 양쪽 연안 절벽이고요. 좌측 연안 굉장히 경사가 급합니다. 그래서 들어갈 자리 없고요. 지금 낚시는 주로 최상류권에서 이루어집니다. 한번 내려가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최상류권 물 굉장히 맑습니다. 계곡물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시원하죠? 여름철에 이런 곳에서 쉬면 정말 좋습니다. 여름철 이런 곳에서 본부석 차리고 시원하게 쉬실 수 있습니다. 물도 굉장히 깨끗해요. 완전 첩첩산중에 있는 소류지고요. 이곳은 배스터입니다. 생명체 반응 1도 없고요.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 굉장히 맑죠? 물 맑지만 뭐 생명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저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수심 뭐 메다가 넘지만 뭐 바닥까지 훤히 보입니다. 지금 여기도 그렇고요. 네, 지금 여 바위가 있고 뭐 물 너무 깨끗합니다. 전혀 오염은 없어갖고 바닥까지 다 보이고요. 현재 물이 너무 차요. 물이 너무 차갖고 지금 배스도 안 보입니다. 배스 한 분 계셨는데 꽝 치고 가신 것 같아요. 수심 한 2m 넘까지 너무 깊은데 지금 그냥 보입니다. 여기서 지금 현재 낚시하는 것은 무리일 것 같고요. 한여름철 정말 쉬기 좋은 곳. 이런 굴다리 밑에서 뭐 쉬기 힐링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. 좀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상류권에는 포인트가 많지 않습니다. 뭐 잘 앉으면 3명 정도, 이쪽 연안, 그리고 이쪽에 3명 정도 앉으실 수 있고요. 조금 행군하더라도 내리셔갖고 건너편 길 있죠? 길로 가시면은 조금 더 앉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저쪽도 저 앞에까지만 가능하고요. 더 가면 경사가 너무 깊어서 커서 이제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. 포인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류권 몇 자리밖에 없습니다.
여기 지금 낚시들 했던 포인트고요. 바닥 깨끗하죠? 수심도 겁나게 깊습니다. 밑으로 푹 빠진 계곡지고, 물도 너무 맑으니까요. 이곳은 배스터답게 고기가 나오면 황금붕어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. 이거 개인적으로 뭐 기록갱신 하실 분이라면 이거 추천드리고요. 지금 여름철에 이런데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면 정말 좋습니다. 상류권 일부 자리 저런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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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 자리 한 요정도 자리 있고요. 조금 행군하시면 저쪽 끝으로도 몇 자리 앉으실 수 있습니다. 소류지답게 뭐 자리도 많지 않고요. 계곡지답게 뭐 앉을 자리도 많지 않습니다. 뭐 안쪽에 뭐 저런데 뭐 두고 뭐 앉으실 수 있어요. 좌대 피고 앉을 수 있는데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고요. 이거 붕어 멸종설 도는 곳입니다. 붕어 멸종설 도는 곳이니까 이거 뭐 붕어 낚시에서 붕어 잡는다기보다도 한여름철 시원하게 쉬면서 그냥 기록 갱신하기 위해서 찾기에 정말 좋은 곳이니까요. 기억해 두셨다가 충주시 원곡 그리고 원곡 소류지 여기 오시면 뭐 쉬실 수 있습니다. 차는 저 물 앞에까지 거의 들어와요. 그러니까 오실 분들 여기 오셔서 여기 텐트 치시고 본부 드시고 쉬시면 좋습니다. 정말 물맑은 소류지 소개해드렸고요. 이곳은 붕어꾼들보다 배서들이 주로 찾는 곳입니다. 뭐 워킹 낚시하기 정말 좋은 곳이고요. 물도 좋고 깨끗한 곳입니다. 뭐 주변에 민가가 있지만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. 뭐 조용하게 즐기기 딱 좋은 곳이고요. 이곳 기록갱신 가능합니다. 배스터답게 고기가 나오면 무지막지합니다. 그러니까 기록갱신하고 여름철 시원하게 쉬실 분들 원곡소류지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현재 주변에 쓰레기 1도 없습니다. 깨끗하죠? 정말 깨끗한 곳이니까 우리 낚시인 모두 아름답게 관리하고 쓰레기 꼭 주워 가셔야 됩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포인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